자, 전편에서 제가 커닝파케를 하는데 욕쟁이를 만났었잖아요. 어떻게 하면 매너 없는 사람들을 피할까 생각하다가 방법을 찾았습니다. 파티 만들 때 커닝파케 패드립 안 할 사람만, 커닝파케 호들갑 안 떠는 젠틀 매너맨만, 커닝파케 부처님만, 커닝파케 여유롭게 하실 분만. 자, 이렇게 파티 이름만 바꿔서 했더니 정말 몇 시간 동안 아무 트러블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진짜 말 한마디 안 하고 그냥 서로 기다려주면서 배려하면서 굉장히 여유롭게 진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였냐면 저희 파티에 초보 공사님이 오셨거든요. 아이디를 보니까 이제 로봇에 털이 났다 뭐 이런 느낌. 자, 로또 번호 나갑니다. 71 46 12 18 16 10. 그러니까 악어 한 마리 잡으시는데 30초 정도 걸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에도 저희 파티원분들 아무런 불평불만 안 하시고 끝까지 완료했습니다. 자, 이렇게 선한 마음씨로 게임을 하다 보니까 아이템 창에 뭐가 있을까요? 전민이 있었습니다. 친구들이 축해라고 하는 게 제가 아공도 떴었거든요. 축해의 비밀은 매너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바로 펫을 사왔습니다. 다른 애들보다 정성스럽게 만든 티가 나요. 자, 바로 기강 잡아야겠죠. 안녕. 잘 지내보자. 야, 알았으면 끄덕여.
이 친구 내 성격 까먹은 모양이구만.
저 양반 시계 풀면 안 되는데. 이 자식 눈도 감고 있고 저거 미간도 찌푸려져 있고 완전 싸갈싸가 바갈쓰네 이거 완전. 50이랑은 이제 차근차근 친해져 보도록 하고요.
29, 30.
자, 이제 대망의 2차 전직을 하러 왔습니다. 자, 댓글에서 장래 희망이 뭐냐고 물어보셨는데 cleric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우리 인재형이랑은 이제 또 호영호재 하는 사이니까요. 엘리니아 북쪽 숲에 가서 교관한테 말을 걸어서 특정 맵으로 이동을 해서 검은 구슬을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퀘스트를 완료해주고 이제 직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자, 불독, 그리고 얼음 번개, 그리고 cleric이 있는데 저는 cleric. 자, 드디어 전직을 하고 바로 텔레포트를 배워주겠습니다. shift에 넣고요. 잠시 텔레포트 쇼 감상하시겠습니다. 앵글이 못 따라오죠? 자, 그리고 30이 넘으면 커즈와이 퀘스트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게 또 좋은 템을 주는 퀘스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친구의 도움을 받아서 퀘스트를 한번 깨볼 거고요. 오늘 한번 또 시험해 보겠습니다. 미국에 사는 친구랑 시차가 맞아서 간만에 게임을 같이 하게 됐는데요. 제 친구는 좀 이상한 습관이 있습니다. 이렇게 스킬을 쓰기 전에 그 뭐 예전 무협지 고수처럼 저렇게 기술 이름을 말하고 씁니다. 네, 병신이죠. 자, 퀘스트를 받고 빠르게 완료를 해보고 이제 한번 뭐가 나올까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과연 축해일지 아닐지 다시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슛!